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차기 <laughs> 지지율 조사가 발표가 됐는데요. 상당히 중요한 여론조사 기관으로 평가받는 한국갤럽. 이 한국갤럽은요, 모든 여론조사 기관 중에 숫자가 제일 작게 나옵니다. 대통령 지지율도 보면 제일 작고 숫자 자체가 제일 작습니다. 근데 추세는 일정해요. 다른 여론조사 기관들하고 추세는 비슷한데 오르고 내리고 이것은 비슷한데 한 10 정도 작게 나오죠. 숫자 자체가. 굉장히 큰 차이죠. 그래서 굉장히 짠물이다 이런 이제 평가가 있는데요. 근데 차기 주자 여론조사 충격 먹지 마십시오. 야, 한동훈 이렇게까지 추락할 수가 있습니까? 예상은 됐지만 이건 너무도 급락이네요. 좀 쉬다가 다시 정계에 복귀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지만 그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한동훈이 뭐 다시 나타날 때 갑자기 뭐 대선 주자가 된다거나 당대표가 된다거나 이런 일은 이제 일어나기 어렵고요. 차근차근 밑바닥부터 다져와야 될 겁니다. 그 밑바닥이 뭐겠습니까? 뭐 국회의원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보통 그 정도 레벨은 되니까 일단 국회의원부터 시작해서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결론을 밑에 보면요. 노란 색인을 제가 해놨죠. 색칠을 이렇게 해놓은 여기 12월 3주 17, 19 그러니까 바로 직전인데요. 이재명이가 37, 한동훈이 5, 홍준표 5, 조국은 여기 이제 법정에서 최종 확정 판결 나기 직전에 조사한 것이라서 여기 나옵니다. 3. 그리고 이준석, 김문수가 나왔습니다. 2%. 이준석 2%, 유승민 2%, 안철수 2%, 우원식 국회의장 1%, 그리고 김동연 1%. 그 밖에 여기 숫자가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기는 숫자 없는 사람 김동연이 1%로 마지막이고요. 원희룡, 이낙연, 이탄희, 윤석열. 윤석열은 옛날 거죠. 이거는 의미가 없고요. 심상정, 최재형. 자, 이거 윤석열이 이름이 나와 있는 것은요, 윤석열을 이야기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기 갤럽, 한국 갤럽 여론조사 방식은 다른 것과 달리 미리 사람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이래이란 사람들 중에 귀하께서는 누구를 지지하십니까? 이런 방식이 아니고요. 그냥 주관식을 던지는 거죠. 차기 대통령감으로, 정치 지도자감으로 누구를 선호하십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갑돌이라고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1% 이상 되면 여기에 이제 나타내 줍니다. 1%, 조건이 1% 이상이에요. 그래서 최하가 우원식이 1%. 우원식이 이번에 국회에서 이제 탄핵 소추 과정에서 그리고 계엄 관련해 가지고 뭔가 좀 돋보였다 해서 좌파 쪽에서요. 특히 이제 이 비명 쪽에서 이재명 일극 체제를 깨고자 하는 그 좌파들이 있거든요. 그 내부에서도 친문, 수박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비명이 되겠죠. 이들 쪽에서요, 우원식을 내세우자 지금 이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실제 우원식이도 그걸 노리고 지난번에 국회의장 경선에 나갔던 거고 운 좋게 당선이 됐죠. 그때 추미애를 밀었는데 의외로 우원식이가 돼버려가지고 당황한 게 지금 개딸 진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요. 어쨌거나 우원식이도 이 야심이 좀 만만치 않은 인물입니다. 오선 의원인가 이렇죠. 원래는 누굽니까? 이미 이제 고인이 된 죽은 그 김근태계 인물이죠. 그리고 국회의장 되고 나서 소주 한 병 들고 그 묘소에 가서 형 내 찾아와서 뭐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거 <laughs> 기사가 났던 걸 제가 봤는데. 자, 아무튼 자, 그런 운동권 출신이고요. 자, 이재명이가요. 수치가 심상치가 않네 보니까요. 이재명은 항상 20%대에 쭉 있었는데 이 갑자기 37%로 무려 직전보다도 8% 올랐습니다. 8%. 한동훈은요, 직전 11%였거든요. 11%. 이게 5%가 됐으니까 이제 끝난 거지. 이거 하락 속도로 봐서는 다음에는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홍준표에게는 질 것 같아요. 뒤질 것 같습니다. 홍준표 1위, 한동훈하고 오세훈하고 둘이 2위를 다툴 것 같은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는 어쨌거나 김문수가 나왔던 건 그 주관식이니까 이렇게 한번 나오는 겁니다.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이름 자체가 안 올라오니까 김문수가 아예 없죠. 그래서 여기 한국 갤럽에서라도 김문수가 뭐 가령 한 10%, 뭐 아니면 보수에서 1위 이런 게 한번 나와야 돼요. 그러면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뺄 수가 없을 겁니다. 김문수를 어떻게 띄울 수가 있는가? 이게 정말 우파, 애국보수 자유 우파의 큰 숙제 중에 한 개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이슈 파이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우파 내부에서도 뭐 지속적으로 어떤 조직적인 움직임이 좀 필요한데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재명은요, 어쨌거나 뭐 이 조사뿐 아니고 모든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압도적으로 1위. 근데 이거 자체가 뭐 부정이다, 조작이다, 뭐 이렇게 이제 믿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뭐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고, 부정선거 혹은 이 여론 조작을 우리나라에서 시원하게 밝힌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깝깝합니다. 우리 정치권에서는 이걸 또 금과 옥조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또 진로를 설정하고 뭐 전체적으로 판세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무게중심이 저쪽으로 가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깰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우파에 있느냐, 이걸 지금 찾고 있는 건데, 한동훈이 한때 잘 나갈 때는요, 여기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이긴 적도 있어요. 이긴 적도 한동훈이가 24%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24%. 이재명에게 3월 첫째 주, 그러니까 총선이 있기 약 한 달 전쯤에는 1% 차이로 한동훈이 1위 한 적도 있습니다. 쭉 올라와 가지고 드디어 추월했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한번 꺾이더니 한 번도 그 후로는 이긴 적이 없네요. 그리고 지금은 뭐 사실상 라이벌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상황이다. 자, 이렇게 되면요, 한동훈에게 일어날 수 있는 변화 중에 한 개가 뭔가 하면요, 조선중앙동아가 한동훈을 버립니다. 아, 이 친구 안 되겠구나. 아, 게임 자체가 안 되네. 예, 이렇게 버린다고요. 이래 되면 이제 다시는 못 올라와요, 한동훈은. 그동안 한동훈을 집중적으로 키웠거든. 이재명을 잡는 카드로서, 대항마로서 한동훈이 좋다라고 판단했겠죠, 그 당시에는. 그런데 한동훈의 정치적 미숙아라는 게 드러나면서 정치가 사실 서툴어서 그래요. 그걸 조금 이렇게 요령 있게 했으면 그냥 국민 눈높이 이것만 외쳐서는 정치가 아니야, 그거는. 그래서 좀 요령 있게 했으면 지금 이 상태까지는 안 왔죠. 누리PD 방송만 열심히 좀 모니터링 했어도 나았을 텐데, 정말 어떻게 보면요, 스스로 무덤을 팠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이번에 이 탄핵 관련, 계엄 후에 탄핵으로 몰아가는 과정 속에서 최대 피해자가 한동훈이고요. 최대 수혜자가 이재명하고 홍준표입니다. 이 두 사람이 최대 수혜자가 됐어요. 자, 홍준표는 이제 드디어 이제 올라온 것 같습니다. 다른 여론조사에서도요, 사실상 한동훈하고 지금 같은 수치로 나오고 어떤 경우는 이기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썩어도 준친가 또 이런 어떤 판단들이 이제 들어가죠. 이미 대선에 한번 출마를 했고, 인지도 면에서는 뭐 어쨌거나 여권에서는 원탑이고, 그리고 경력도 너무도 두말하면 잔소리라고 할 정도로 뭐 다양한 스펙을 갖고 있고요. 행정 능력도 있고 정치적 식견도 있고 능력도 있고, 그래서 지금 홍준표가 그래도 괜찮다라는 여론이 또 일 것 같아요. 이런 식이면은. 홍준표의 약점은 당 내에서 자기 기반인 지역 기반, 자기 기반이 없는 거죠. 세력이 없어요. 홍준표 계라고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거의 있으나 마나한 거죠. 없어요. 지난번 대선 경선 때도 윤석열 쪽으로 다 가버렸죠. 윤석열 쪽으로. 홍준표는 한 명, 조경태 한 명 왔던가 두 명인가 그래 왔었어요. 국회의원들이. 나머지는 전부 저쪽으로 다 가버렸지. 백수십, 백 몇 명이. 와, 그걸 보면서요. 홍준표는 그래도 그 당의 뿌리가 오래전부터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됐고, 결국 그거는 윤석열 대세가 그때 형성돼 있었고, 지지율이 높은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정치판에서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어제 뭐 서로 간의 관계, 뭐 라인, 뭐 인연 이런 것도요, 지지율 앞에서는 그냥 뭐 한순간에 봄눈 녹듯이 녹아버리고요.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쪽으로 다 몰려갑니다. 전부 다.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논리로 보면 한동훈은 이제 사실상 리저 시절이 끝나버렸죠. 전성기는 벌써 끝났고 너무도 짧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성기가. 다음에는 한 3% 가까이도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서 이 한국갤럽에서는. 자, 홍준표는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지난번에 3%가 5% 됐기 때문에 지난번에는 3%였거든요. 다음에는 두 자릿수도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홍준표는 일종의 지금 밴드웨건이 터졌습니다. 밴드웨건 아시죠? 누군가 지금 지지하면 그 따라가면서 같이 지지해 주는 건데요. 이렇게 된 이유가 이번 이 탄핵 사태의 최대 수혜자가 되면서 보수의 최대 수혜자요. 그러면서 일종의 컨벤션 효과가 자체적으로 터졌어요. 근데 컨벤션 효과가 터지면 자동적으로 밴드웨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수치가 과연 두 자릿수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느냐, 이제 이게 이제 관건인데, 그렇게 되면요, 홍준표 대세가 터집니다. 홍준표 대세가. 제가 홍준표를 지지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분석해드리는 상황이에요. 저는 김문수를 띄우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많은 방송을 했습니다. 저만큼 한 사람도 없더라고. 유튜버 그래도 한 20만 이상 구독자 중에 저만큼 김문수 방송 많이 한 사람 없어요. 제가 수십 번 했습니다. 수십 번. 전부 홍보성 방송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문수는 지금 이 상황이잖아요. 이거 왜 그런가 하면 제도권에서 전혀 다뤄주지 않아서 그래요. 주요한 언론에서. 그리고 유튜버들도 김문수 이야기를 그렇게 자주 안 합니다. 어쩌다가 뉴스 나오면 잠깐 짝 해주고 이러지, 만들어서 기획해서 하는 사람은 거의 없더라고. 뉴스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뉴스 없는데 김문수가. 그럼 김문수 거론을 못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김문수를 띄우려고 하면요, 뉴스만 바라봐서는 안 되고 생각해서 기획을 해서 말을 해야 된다니까. 뭔가 이렇게 창작을 해줘야 돼요. 창작은 안 하고 뉴스 기다리면 그게 무슨 김문수 그러면 못 띄웁니다. 불가능해요. 그러면은. 자, 뭐 이런 이야기도. 조국은 끝났으니까 뭐 언급할 필요 없고요. 오세훈은 4%에서 3%로 떨어졌잖아요. 이게 명태균 건 때문에 이게 오세훈은 어려울 겁니다. 제 생각에는 오세훈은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홍준표냐 아니냐 이걸로 지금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보수 안에서는 홍준표냐 아니냐 이거죠. 이제 거기에 새로 이제 이 김문수가 과연 어느 정도 이렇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세를 만들 수가 있느냐, 지지를 획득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고, 황교안을 또 지지하는 사람들도 일부 있죠. 근데 여기는 황교안 이름 자체가 안 나오잖아요. 여기 0%대, 그리고 1% 밑으로, 1% 미만의 이름이 없는 건 기타 인물에 황교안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거는 0. 몇 프로 나오는 수준인데, 그 중에서도 여기 0%대 이낙연, 원희룡, 이탄희, 윤석열, 심상정, 최재형 이 수준만큼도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황교안 지지하는 사람들은 숫자를 좀 늘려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 1%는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안철수가요, 1%입니까? 안철수가 1%인데요. 안철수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이제 미미하죠. 근데 이 안철수의 특징은 기반은 없어요. 열렬한 자기 팬덤은 없는데 여기는 이도 저도 아닌 표를 모으는 선수지, 이게 안철수는. 그래서 대선 국민이 열리게 되면 이 안철수는 말이죠, 아마 독자 노선을 걸을 겁니다. 아마 탈당할 거예요. 탈당해가지고 또 나홀로 출마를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1%, 2%로 아마 시작할 겁니다. 한 2, 3% 이상, 이 정도 수준에서요. 근데 가면은 이쪽 저쪽으로 새가 빨려 들어가긴 하는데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 표들이 있죠. 버티는 이쪽도 싫고 저쪽도 싫고 그런 표가 찾아가기 제일 좋은 선수 중에 한 명이 여기 안철수입니다. 지난번 대선 때도 그렇게 해가지고 20점 몇 퍼센트 나왔어요. 지지율이. 처음에 1%, 2%로 시작했다니까. 안철수는 항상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1%를 그냥 1%로 보면 안 됩니다. 나중에 가면 여기 두 자리로 변합니다. 여기 나중에. 자, 그럴 가능성이 있는 인물이고, 그래서 나중에 이 안철수가 누구랑 손잡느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대권 승부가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저쪽 좌파로 가버리면 좌파 쪽이 승리하고 이쪽으로 오면 이쪽이 승리하고 이럴 가능성이 커요. 과거 박근혜 대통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겼잖아요. 기적이죠. 그 당시 문재인 안철수 연합을 나홀로 깼잖아요. 51.6%. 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승민이 2% 나왔는데요. 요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네. 왜냐하면 다자구도에서 2%는 여기 역선택이 아니거든요. 요거는 자기 지지율이에요. 그냥. 이준석이도 2% 나왔습니다. 한때 정치의 대부가 유승민이었는데 이제는 유승민을 이렇게 무시하더라고요. 이준석이가 나도 니만큼 나온다 이거지. 그래서 지금 이준석이는 자기가 이번 대선이 열리면 출마한다 하더라고요. 벌써 노골적으로 그거 깨고 있습니다. 근데 이준석이가 출마하면 이것 또한 골치 아픈 게 이 표가 누구를 깨겠습니까? 보수의 부담이 된다고요. 보수표를 잠식하겠죠. 과거에 심상정이가 나와가지고 저 좌파표를 잡아먹은 것처럼 이준석이도 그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도 골치 아픈 어떤 난제 중에 난제다. 나중에 또 해결해야 될 과제입니다. 이게 전부. 자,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네요. 저는 이거 뜨면요, 여론조사 이거 뜨면 읽어보지 않고 바로 시작합니다. 방송을. 이거 보면서 이 생각하거든요. 그게 더 재밌더라고. 미리 보고 하면은 짜여진 틀대로 들어가잖아요. 그냥 이런 마구 이렇게 <laughs> 나오는 대로 이야기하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한국갤럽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사실상 이재명 일극체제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너무도 치명적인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마냥 이렇게 나홀로 독주, 나홀로 그냥 봄날 계속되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봄눈은 녹을 것이고 지금 현재 출래 불사춘 상태죠. 분명히 우파에도 보수에도요, 희망의 빛이 돌 날이 올 것이다. 물론 그 이전에 윤 대통령이 살아나야 되는 게 중요하지만 그거는 그대로 다루고요. 이런 이야기도 같이 하면서 해야 되는 거죠. 시사 정치 유튜브에서 특정한 한 가지 주제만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그건 유튜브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건 다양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요즘도 저는 사실 이 다양성 면에서 너무도 제한적인 <laughs> 이야기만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요, 윤 대통령이 어떻게 뭐 잘못될 것이다, 그걸 전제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 시점에서 당연히 이야기해 볼 만한 이야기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여러분, 보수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던 과거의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힘이 좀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여론조사 기관들 그리고 언론 매체들이 굉장히 좀 무섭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작 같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조작 이야기만 하고 있을 수가 없는 게, 우파의 지금 약점 중에 한 개가 계속해서 이런 어떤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조작만 자꾸 이야기하면은 그 자체가 덕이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정선거 이슈는 꾸준히 주장하더라도 여론조사 모든 것을 조작이다 조작이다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면은 제도권과 자꾸 더 멀어져요. 그러면은 정말 이제 답이 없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자, 어쨌거나 이런 것을 참고하시라는 얘기예요. 참고. 다른 여론조사하고 두루 이렇게 비교하게 되면은 여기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여론조사 기관을 전부 조작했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분명히 한계가 있죠. 분명히 그 어떤 틀린 점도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의도적으로 조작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일부 있을지 몰라도 아닌 여론조사도 있거든요. 아닌 여론조사도. 이제 그런 것까지도 고려해가지고 평균적인 값을 찾아내면은 일정한 경향을 추세라고 할까요? 이런 걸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요. 이재명 일극, 보수에서는 홍준표 대세가 지금 터지려고 한다, 뭐 이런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김문수가 그래도 반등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은 갖고 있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